예, 그래서 그 십구 장 십일 절부터 나오는 뭐 소위 말하는 하느님의 기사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어, 이 하느님의 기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상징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종말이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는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때가 곧 종말의 때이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는 일은 이 세상에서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심판하는, 그리고 악한 사람들은 영원한 벌을 받게 되고 선한, 의로운 사람들은 이제 새로운 세상에 참여하는, 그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영원한 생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느님의 기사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보시면 무엇과 약간 비슷한 요소들이 포함이 되어 있냐면 일 장 십이 절부터 나오는 저자가 소명환시 때 내가 이런 분을 봤는데 이런 분이 나에게 네가 본 것을 기록해서 일곱 교회에 써보내라 라고 이야기했고, 그래서 내가 이걸 지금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소명을 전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야기하는 사람의 아들과 같은 분을 묘사할 때 나왔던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불꽃 같은 눈, 뭐 이런 표현인데, 그 표현들 중에 일부를 이 십구 장 십일 절부터 나오는 하느님의 기사에게도 똑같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표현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 대상이라는 점에서 결국 이 하느님의 기사는 저자가 소명을 받았던 그 사람의 아들 같은 분이면서 어린 양이고, 그리고 이제는 하느님의 기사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이 하느님의 기사의 부분에서 그냥 두 가지 정도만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우선은 하느님의 기사를 나타내는 명칭입니다. 뭐 호칭이든 명칭이든 그 명칭이 하느님의 기사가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데, 처음에 등장하는 것은 성실하고 참된 분이라는 표현입니다. 성실하다, 참되다 라는 표현은 언어적으로 보면 무엇과 관련이 되어 있는 표현이냐 하면 믿음과 진리라고 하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알고 있는 표현 중에 하나, 아멘이라는 표현이 있죠. 이 아멘이라고 하는 표현은 히브리어의 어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멘이라고 하는 표현이 두 가지 명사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표현을 하는 게 적당하려나? 아멘이라고 하는 동사가 두 가지 명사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어를 그리스어로 번역을 할 때 그 두 가지 명사를 하나는 믿음으로 번역을 하고 하나는 진리로 번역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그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그 아멘이라고 하는 표현 안에는 성실하다, 참되다라는 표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믿음이라고 해놓고 왜 성실하다냐? 믿음이라는 표현의 가장 그 밑에 있는 바탕은 성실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믿는 거예요? 응? <laughs> 하느님을 믿는데 하느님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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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보고 <laughs> 믿어요? 하느님의 어떤 면? 하느님은 말씀을 반드시 성취한다고 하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은 신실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 표현이 믿음이라고 하는 표현의 바탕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는 우리 쪽에서도 우리 쪽에서도 필요한 성실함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하느님만을 따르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그리고 하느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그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것에 바탕을 두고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표현 안에는 성실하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되다라고 하는 것은 뭐 그것은 지금 우리도 요즘에도 뭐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처럼 참되고 진리이고 이런 것은 같은 맥락에 포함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성실하고 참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하느님의 기사가 누구인지를 나타내는 가장 명확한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에게 사용하던 용어를 신약 성경에 오면 많은 경우에 예수님에게 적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경은 하느님과 예수님은 다른 분이 아니고 결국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고, 성실하고 참된 분으로 불린다라는 그 표현은 그런 내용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상한 이름이기는 한데 그분 말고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표현은 조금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데 아마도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이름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서부터 좀 이야기가 <laughs> 어려운데, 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알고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알지 못하죠. 그래서 성경은 종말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이렇게 심판하는 그때가 되면 비로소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분 말고는, 그분이 이름을 계시한 사람 외에는 알지 못하는 이름. 예, 그래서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일 것이고, 그리고 유다인들이 하느님을 야훼라고 부르지 않는 그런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조금 어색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분 말고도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지시하는 그런 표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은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예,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표현이죠. 자, 이런 표현 때문에 교부들은 요한복음과 요한묵시록이 같은 사람이 썼을 거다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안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표현 중에 하나가 말씀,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그런 요한복음이 얘기하는 그런 의미로도 하느님의 말씀이신 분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런 요한묵시록의 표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종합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표현과 함께 또 입에서 나오는 쌍 칼날로 쌍 뭐 예, 하여튼 그걸로 <laughs> 심판한다라고 하는 것 역시 어, 같은 맥락 안에 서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통한 심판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름은 임금들의 임금, 주님들의 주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예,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따로따로 표현이 되기도 하지만, 임금들의 임금, 그러니까 모든 임금들 중에 가장 으뜸이고 모든 주님들 중에 유일한 주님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에게만 적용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그 표현을 이제 요한묵시록은 말을 타고 오는 이 기사에게, 이 전사에게 적용하는 것이고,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느님과 같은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 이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하느님의 기사를 나타내는 명칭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환시를 통해서 암시되었던 그런 것들을 여기서 종합해주고 있고, 그것을 명확하게 나타내주는 것이 이 하느님의 기사를 나타내는 명칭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악의 세력과의 마지막 전투라고 하는 장면은 아주 짧게 표현이 됩니다. 그들이 붙어서 싸웠다. 그리고 악의 세력이 졌다. 이렇게만 <laughs> 표현을 해요. 예, 대신 거기에는 좀 잔인한 이미지이긴 한데 구약 성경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뭐 많이라기보다 구약 성경에서도 찾을 수 있는 비유적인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모든 새들아 모여와라. 와서 배부르게 먹어라. 예, 표현만 보면 뭐 아름다워 보이지만 구약에 나오는 심상을 보면 이건 어떤 이미지예요? 전쟁이 그만큼 참혹했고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고, 그래서 뭐 모든 새는 아니지만 일부의 새들이 뭐 들에서 뭐 이렇게 시신을 쪼아 먹는 그런 것을 연상시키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이렇게 싸웠고 악의 세력이 졌어 라고 짧게 표현하지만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이런 심상을 통해서 아, 이 전쟁이 정말 참혹하구나. 그리고 이 전쟁이 정말 악의 세력이 완전히 뭐 하여튼 끝났구나. 이런 것을 나타내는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어, 이 전쟁의 참혹함과 마지막 결과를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그거를 이미지를 계속 떠올리다 보면 굉장히 잔인한 거죠. 예, 근데 표현 자체로는 그런 구약에 나오는 표현을 통해서 이 전투를, 마지막 전쟁을 묘사해 줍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끝이에요. 예, 이게 끝난, 강의가 끝난 게 아니라, 예, 내용이 끝난 거죠. 종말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의 재앙, 그 이전까지의 가능성은 더 이상 없는 거죠. 그리고 이십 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새로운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대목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지금 뭐 공심판, 사심판, 우리가 종말 이후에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과 조금 다른 모습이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년통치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종말이 왔어요. 심판 받았어요. 그리고 악의 세력이 무찔러졌습니다. 근데 묵시록의 표현에 보면 그 사탄과 우두머리들은 감옥에 갇혀요. 그리고 나서 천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믿는 이들이 통치하는 기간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천년의 시간이 끝나면, 그 통치 기간이 끝나면 다시 이 악의 세력을 데리고 와서 마지막으로 벌을 주고 그때가 바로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종말에 관한 교리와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학자들이 그럼 왜 요한묵시록은 여기에 그 천년 통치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 담아두었을까를 이야기할 때 어, 가장 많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유다인들이 가지고 있던 두 가지의 기다림입니다. 자, 유다인들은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대로 우리 그리스도교에게도 건너오게 되죠. 자, 근데 이 메시아 사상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다윗과 같은 실제적인 어떤 왕이 와서 우리가 하느님의 법과 뜻에 맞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잘 이렇게 통치할 거다 라는 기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실제적인 메시아, 왕을 기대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기대하듯이 하느님이 분명 구원자를 보내실 것이고 그를 통해서 새로운 창조를 이끌어갈 것이고 그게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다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대가 같이 있었는데, 천년 통치라고 하는 표현은 이 첫 번째의 기대를 만족시켜주는 이 첫 번째의 기대와 관련된 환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천 해가지고 꼭 천년이라기보다는 어느 기간 동안 실제로 그리스도와 함께 믿는 이들이 다스리는 그 기간을 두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그 실제적인 왕을 기다렸던 그 메시아 사상이 여기서 표현이 되는 것으로 보고, 그 이후에 오는 새로운 창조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의 의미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구를, 둘을 굳이 구분을 하자면, 이것은 민족들의 염원이 담긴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도 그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이스라엘, 그 유다인들은 여전히 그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이게 아직 자기네들에게 성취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땅도 자꾸 차지하려고 하는 거고, 이런 것과 다 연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어, 표현하자면 민족적인 종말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는 민족적인 구원론, 민족적인 의미가 좀 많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의 모습은 그거와는 다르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과는 좀 성격이 다른 구원을 기다리는데, 이게 보편적인 종말에 관한 이야기 또는 보편적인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내용을 요한묵시록은 자신의 책에서 하여튼 그 환시를 표현해주고 있다라고 보통 이해를 합니다. 자, 이렇게 천년 통치가 끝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악의 세력들은 이제, 악의 세력들은 이제 마지막 벌을 받습니다. 이 벌은 두 번째 죽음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제 여기는 끝이에요. 예, 끝. <laughs> 아무것도 없는. 그리고 나서 요한묵시록은 그렇게 심판과 벌을 받지 않은, 다른 말로 하면 악의 세력에 동조하지 않았던, 박해 속에서도 하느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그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창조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인가요? 예, 이십일 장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땅. 이제 이전의 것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졌고 바다는 더 이상 없었다. 왜냐하면 바다는 요한묵시록 안에서 악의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하느님의 뜻에 반하는 악의 세력이 전혀 없는 그런 새로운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 새로운 세상을 나타내는 가장 중심적인 표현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마치 그 새 예루살렘에 있는 내용을 읽다 보면 창세기에서 아주 자세히 명확히 묘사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 에덴 동산이 이랬겠구나라는 걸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새 예루살렘인데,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새 예루살렘은 저자가 이렇게 어떤 성으로 들어가는 모습처럼 표현이 돼요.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면서 자기가 본 것들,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표현이 되고, 이 새 예루살렘에서 가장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는 이십일 장 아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즈음에 나오는 것일 텐데, 그 도성에는 더 이상 성전이 없었습니다라는 표현입니다.
예, 왜요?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것을 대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흔히 말하는 우리 바오로 사도가 얘기하는 지복직관의 의미인 거죠. 어떤 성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하느님과 그리스도와 함께 머물고 있다고 하는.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오는 생명수라고 하는 것의 환시도 중요합니다. 마치 그 도성에 하느님의 어좌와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물이 그 도성을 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물가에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다달이 열매를 냅니다. 사람들은 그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살겠죠. 그래서 그 환시 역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을 나타내는 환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한묵시록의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예, 어, 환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빨리 이해하고 명확하게 알아듣기는 좀 어려운 면은 있지만, 사실 요한묵시록은 굉장히 어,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환시들을 우리가 조금 적절하게 해석할 수 있다면 어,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고 이제 진짜 끝입니다. 그래서 저희 마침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열두 소예언서 한 권으로 읽기 책을 같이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 유배 전에는 심판, 유배를 가고 나서는 구원.